근데 문제는 당고가 저 병원에 다녀온 이후로 너무 쌩쌩해져서 하루에 자는 시간 한 몇 시간 빼고는 계속 뛰어다녀요. 나 진짜 또 크레이지, 그냥 크레이지. 어떡해. 장난감을 삼십 분 동안 하루에 한 네다섯 번은 놀아주는 것 같아, 진짜. 하루 종일 뛰어. 나랑 장난감 가지고 노는 시간 제외하고도 계속 뛰고 있어. 발이 땅에 안 닿아, 잘 때 빼고. 와, 아니 아기 고양이 스무 시간 정도 잔다. 그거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. 어떤 집 고양이가 그래? 우리 집 고양이는 네 시간을 자고 스무 시간을 뛰는데? 얘를, 얘 에너지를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제가 장난감 안 흔들 때 심심해서 우다다 뛰는 것 같아가지고 그 마따따비 인형? 그거 사줬어. 혼자서 어떻게 좀 잘 놀아보라고. <laughs> 그랬더니 오늘 난리 났어. 막 뒷발차기 하고 막. 저게 마따따비 인형이거든요? 캣닙이랑 비슷한 거래요. 그래서 막 난리남. 뒷발 팡팡하고. 근데 여기 보세요. 왜 저럼? <laughs> 왜 저럼? 진짜 왜 저럼? 아, 이거 진짜 왕커엽지 않음? 왜 이럼? 왜 이럼? 왜 저럼? 개커요. 저 방금 뒷발 팡팡. 진짜 개커요. 그래서 막 맛보고 씹고 뜯고 하더니 저러고 바로 골아떨어짐. 개커엽죠. 당고 당고야. <laughs> 반응 속도 미쳤지 않음? 우리의 프로게이머 시켜야 돼. 아니 다시 봤는데 이거 반응 속도 왜 이렇게 <laughs> 뭐 지, 지린다? 아니 체대를 보내야 되나? <laughs> 당고야! 아니 잠깐만! 이거 무슨 이 정도면은 그 웹툰 중에서 무슨 S급 능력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님? 개빠른데? 나 대신 에프피에스 해줄래? 지린다 너. 저러고 막 제가 어, 왜 저래 이렇게 하고 방음부스로 들어왔거든요. 바로 뻗음. 진짜 댕커였죠. 인형 안고 잠듦. 바보.